What makes the perfect home? Is it a place for happy memories? A place to work and be creative? Or simply to indulge in the pleasures of life? Bravo at Festival, situated in the center of South VMC, a place with 45 acres of parkland and public space. A place that blends downtown lifestyle with suburban living. And a place that links seamlessly to every corner of the GTA. Bravo, you belong here.
안녕하세요. 프리컨 어드바이저 데이비스입니다. 2023년은 콘도 개발사들에게 매우 어려운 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높은 이자율 때문에 투자를 꺼려하고 있고 개발비용 역시 inflation 때문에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 이윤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만약 그냥 가격을 낮춰서 판매할 경우 마진율이 내려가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cancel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사실 프로젝트 cancel율이 매우 올라가고 있고 어떤 builder와 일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2023년 분양하는 콘도 중 TTC 노란색 라인 1 subway가 연결된 50만 불 콘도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South VMC 브라보 콘도입니다. 미시사가 혹은 브램턴 콘도 가격에 TTC가 연결된 브라보 콘도 47층의 이스트타워는 벌써 완판이 되었고 2차 분양인 37층의 웨스트타워 분양을 시작합니다. 새로 지어지는 다운타운 반과 같은 경우 VMC 즉 반 메트로폴리탄 센터는 약 260에이커의 규모를 갖추게 되며 맨키스가 무려 100에이커 약 38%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키스가 그만큼 크고 탄탄한 개발사라는 의미입니다. 70년의 역사를 갖춘 맨키스는 2020년 팬데믹의 정점에서 페스티벌을 통해 캐나다의 최고 콘도 프로젝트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으며 2021년에는 그랜드 페스티벌 두 동을 추가로 런칭하며 이 프로젝트 역시 캐나다 전국 기준 2021년 best-selling 콘도 프로젝트로 선정되게 됩니다. 2023년 6월 현재로 돌아와 맨키스는 브라보라는 새 프로젝트를 그랜드 페스티벌 앞에 런칭합니다. 맨키스가 반 다운타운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맨키스에서 건설하는 빌딩들을 서로 지하 pathway를 통해 다운타운 토론토 path처럼 이을 예정입니다. 가장 큰 예로서는 그랜드 페스티벌에 지어질 2500 square foot 규모의 슈퍼마켓으로서 브라보에 사는 분들은 추운 겨울에도 밖에 나가지 않고 슬리퍼를 신고 지하로 다닐 수 있게 됩니다. Master plan 커뮤니티로서 다운타운 반은 앞으로도 15년, 20년 이상 계속 개발이 진행될 예정이며 이번 해가 어렵던 어렵지 않던 맨키스는 계속 개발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특히 2023년 6월 이자율이 오르고 있는 지금 맨키스는 놓칠 수 없는 가격으로 미시사가나 브램튼 가격에 TTC까지 이어진 이 브라보 프로젝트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앞으로도 4800 등 많은 프로젝트 런칭을 앞두고 있는 멘키스이고 얼마나 잘 팔리냐에 따라 가격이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른 개발사들은 한두 개 건물만 짓기 때문에 이 가격에 공급을 할 수가 없지만 멘키스는 가능합니다. 이자율이 오르고 남들이 두려워하는 지금 2028년에 완공되는 브라보에 장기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와 같이 세일센터에 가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647-866-0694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